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학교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저는 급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급식이 잘 나오면 학교에 가고 싶어진다고나 할까요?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급식이 가장 잘 나온다고 소문난 학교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부영여고입니다. 전라남도 여수시에 있는 학교인데요. 배불리 먹을 수 있는 메뉴들과 여고답게 특히나 디저트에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김포시에 있는 사우고등학교입니다. 면 요리가 아주 잘 나오는데요. 바지락 칼국수나 짬뽕, 우동 등 꽤나 퀄리티 있는 면 요리가 나옵니다. 햄버거도 맘스터치 느낌 나고 좋아 보이네요. 다음은 파주에 위치한 세경고입니다. 덮밥부터 탄두리 치킨까지 엄청난 퀄리티를 보여주는데요. 급식으로 장관 표창까지 받았다고 하니 나라에서 검증한 급식이라고 봐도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용인에 위치한 용인외고입니다. 용인외고는 식판부터가 다른데요. 거의 구글 코리아급으로 다양한 세계의 음식이 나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다음은 잠실고입니다. 잠실에 있는데요. 비빔밥류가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역시 급식으로 유명한 초원고입니다. 인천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맛도 맛있지만 엄청난 정성이 들어가 보입니다.
동대문 쪽에 있는 해성국제 컨벤션고의 급식입니다. 딱 봐도 맛있을 수밖에 없는 음식들을 적재적소에 잘 배치하고 있네요. 다음은 홍천여고입니다. 강원도 홍천에 있는 학교인데요. 회오리 감자부터 닭죽까지 급식으로 대량으로 만들기 쉽지 않은 메뉴들이 눈에 띕니다. 한성과학고에서 나온 랍스터 사진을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